네!
여기는
맛나샘입니다. 맛나샘.
네, 맛나샘은 복학생들이 자주 애용하는 곳으로 유명한데 오늘 과연
예, 복학생들이 아주 자주
자주
혼자 밥을 먹고 있는 복학생이 정말 있을지 확인을 해보고 저희가
만약에 있다면 저희가 같이 밥을 먹어드리려고요.
예, 구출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임무가 그거죠, 바로.
네, 혼자 밥을 먹는 것보다 여럿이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더 맛있는 밥맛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해보겠습니다.
예, 그와 더불어 복학생들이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 또 뭐 평소에 애로사항들 이런 것까지 다 들어보는 그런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laughs> 네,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만나샘! 자, 네. 화이팅!
어?
저 혼자 먹고 있다, 저, 저 사람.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그러니까 저 두 번째 테이블 저기.
저기 저기 저 남자. 근데 복학생 같아. 안경 쓰고 티 하나에.
아, 저 가방이 저 가방 스타일.
그지? 복학생, 복학생의 상징.
아,
근데 너무 쓸쓸하게 밥을 드시고 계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지.
야, 저 사람으로 할까?
그래, 이번에는 저분을 해서 복학생 구출하자.
그래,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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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혼자 밥을 드시고 계세요?
아, 동호회 끝나고 밥 먹을 사람이 없어서 그냥 혼자 먹어요.
토요일인데.
아,
혹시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아, 공공학번이요.
어,
예, 복학생이요.
아, 근데 복학생이 왜 이렇게 멋있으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멋있는 분이 혼자 밥을 드시고 계시길래 저희가 같이, 예, 아니 구출이란 말씀은 안 돼.
구출해드리려고.
같이 밥을 드시러.
아, 예, 아,
같이 먹어요.
예, 아,
복학하시니까 뭐 힘드신 점 이런 거 없으세요? 혼자 밥 먹을 때 없으세요?
예, 좀 많아요. 아,
다 혼자 먹는 거면 좀 쓸쓸하게 먹는데.
맞아요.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여자친구요? 예.
아, 와.
아, 지금 자고 있어요.
처음에는 당황하셨죠?
예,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때요? 지금 활동 재밌죠?
예, 재밌네요.
근데 왜 하필 맛나샘에서 식사하세요?
지금 열린 곳은 맛나샘밖에 없고, 뭐 맛나샘이 뭐 싸고 복학생이 먹기는 제일 편한 장소예요. 아,
학교 축제 같은 거는 자주 하잖아요, 곧 있으면.
예.
그럼 어떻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의사가 있으세요? 아니면
참여할 의사는 있는데 애들이 안 껴주네요.
네. 아,
예.
숲속의 향연이라고. 아, 아, 복학생도 가도 되고.
네, 그럼요. 학생을 위한 프로도 준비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복학생을 위한 자리예요.
아, 꼭 갈게요, 그럼.
네. 그 예쁜 여자친구분이랑 꼭 오세요.
꼭 갈게요.
네, 동아리 같은 거는 활동하세요?
동아리요?
네.
어, 단과대 동아리
아, 뭐요?
컴퓨터 동아리 하고요.
네.
아,
춤 동아리.
아, 네.
아, 춤, 댄스.
동아리 후배가 밥 사달라고 그러지 않아요? 초반에는 좀 그랬는데 이제 시간 지나니까
밥만 사달라고.
이제 뭐 익숙해요 이런 거는 뭐.
밥만 싹 얻어먹고 싹 딱 떠버리는.
그렇죠.
사오비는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그러면 동아리 공연 같은 거 하면 이제 뭐 하세요, 같이?
예, 요번에 공연은 했는데
오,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다른 복학생 오빠들보다 되게 적극적으로 학교생활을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저는 복학생 형들 보면서 저렇게 하면 학교생활 되게 재미없을 것 같고 대학 다닐 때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공부도 하고 후회 없이 보내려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되게 멋지세요.
예, 어, 덕분에 맛있게 먹었어요. 그동안은 혼자 먹다 보니까 뭐 밥맛도 없고 밥맛도 없고 그래서 밥도 맛없게 먹고 그랬는데 예, 오늘은 참 즐거웠던 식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뭐 복학생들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전화도 자주 하고 밥도 같이 먹고 술도 마시고 이렇게 같이 즐겼으면 좋겠어요. 복학생들도 이제 힘내서 뭐 복학하기 전이나 똑같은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학생.
화이팅!